저는 세 가지 맛까지 먹어봤어요.
오.
백탕, 홍탕, 그다음에 이거 뭐냐 토마토탕.
토마토탕.
네.
토마토탕.
저 히노키탕은 안 먹어봤죠?
나쁘지 않았어요.
그거까지 먹으면은 네.
나쁘지 않았어요.
네. 좋아요.
겨울에 노천탕 히노키탕에
딱 들어가는.
아, 몸이 녹아, 몸이 녹아.
해요.
예.
예준이 형 아침에 일어나서 수영장 들어갈 때
다이빙, 다이빙.
야, 그거 너무 무서워.
이따 또 놀리실 거예요.
네. 장전돼 있어요. 장전돼 있어요.
히노키탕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. 아, 나 진짜 눈물 났어. 너무
아, 미치겠네 진짜.
왜 히노키탕.
아, 히노키탕 송.
네, 아, 히노키송. 네.
이 노래는 어떻게 찾으신 거예요?
네, 일단 노래 다시 한번 틀어주세요.
아, 그렇죠.
아, 잠깐만 너무
온천에서 나왔나요, 이 노래가?
네.
아니야, 이 노래.
그때 하는 말.
이야.
아, 녹아버려.
야. 히노키로.
아, 복수 좀 할게요. 아, 나 참고 있었어. 너무 답답해.
히노키로.
아, 한 명 녹았어요, 지금.
녹았어요. 녹았어요.
왜 이렇게 좋아해?
왜 저래?
大丈夫ですか?
네.
아야, 웃기긴 하다, 웃기긴
아, 네.
뭐야?
왜요?
이거는 무조건 어쨌든 <laughs> 저기요.
아, 죄송합니다.
네.
죄송해요. 진짜 눈물이 나가지고.
네. 뭐냐면.